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승규입니다. 오늘은 미켈란젤로가 그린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작품 속에 미켈란젤로는 그림에서 가능한 인간상을 어떤 포스나 행동도 빠뜨리지 않고 모두 표현했습니다. 중심부와 대지에 가까운 하늘에서 요한 계시록에 언급한 일곱 천사가 땅끝 모든 구석에 있는 죽은 자들의 심판을 나팔로 부르는 장면이 보입니다. 그 천사들과 함께 다른 두 천사가 모든 사람이 자기의 과거의 삶을 잊고 인정하며 스스로 심판할 수 있는 책을 펼쳐 보입니다. 나팔 소리에 모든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땅에서 나타납니다. 한편에는 에스겔 선지자에 의하면 어떤 사람은 뼈들이 한데 모여지고 어떤 사람은 살에 옷을 반만 걸치고 어떤 사람은 전부 입고 있습니다. 승리의 나팔을 부는 천사들 위에는 인간 형상을 한 하나님이 한 팔과 굳센 오른팔을 들고 왕림하십니다. 그는 분노하여 악한 자를 영원한 불속으로 몰아댑니다. 그는 왼팔을 오른쪽으로 뻗어 선한 자를 자기 가까이 하는 듯 합니다. 그의 판결에 따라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천사들이 거룩한 명령을 집행합니다. 그의 오른판에서는 의로운 자를 도우려 달려가고 왼편에서는 대담하게 천국으로 넘어오는 악한 자들을 땅으로 밀어냅니다. 악귀들이 간악한 자들을 심연으로 끌고 갑니다. 그 아래 단테가 서술한 것 같이 지옥으로 배를 나르는 사공 카론이 느림보들의 돛을 후려 갈깁니다. 그런 후에 그들은 미노스한테 대형 형벌을 받고 악마들에 의해서 끝없는 함정으로 끌려갑니다. 그림의 중간 부분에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심판관에게 그를 영화롭게 한 순교자의 성별을 각각 보입니다. 성 안드레는 십자가를, 성 바돌로매는 그의 벗어진 가죽을, 성 로렌스는 쇠살대를, 성 블레이스는 달군 쇳빛을, 성 카타리나는 바퀴를, 성 베드로는 열쇠를 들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성 바드로의 벗겨진 가죽 위에 최근에서 그 그림이 확실해지고 미켈란젤로 자신이 속죄하는 심정으로 자기 자화상을 그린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최후의 심판에는 천지와 인간 모두를 다 한 손으로 접었을 것 같은 심판관 앞에서 전율하는 인간이 그려져 있습니다. 인물 묘사는 볼품없이 크고 몸들은 온통 꼬인 채 신플라토니즘의 이상적인 아름다움은 어디서도 볼 수 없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자기 몸의 피부를 칼로 동물 껍질 벗기듯이 순교당했다는 바돌로메오의 가죽 속에 그려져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에는 천지와 인간 모두를 한 손으로 쳐부술 것 같은 심판관 앞에서 전율하는 인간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인물 묘사는 볼품없이 크고 몸들은 온통 꼬인 채 신플라토니즘의 아름다운 이상적인 몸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최후의 심판의 메시지와 공포의 증오가 작품 전체에 가득 차 있습니다. 지옥의 무서운 장면은 눈을 뜨고 볼 수 없을 만큼 처참합니다. 그림의 왼쪽 맨 아래 지옥의 뱀에 몸이 칭칭 감긴 채 그의 성기가 물린 남자가 있습니다.
새로 청소한 다음에 발견한 그림상입니다. 인간의 성적 방종에 대한 하나님의 가혹한 심판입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장면입니다. 교황의 의전관 비아지노 다 체세는 미켈란젤로의 시스틴 채플 천장화의 나체들은 거룩한 성소에 적절하지 못하며 홍등가에서나 어울릴 것이라고 비평해 미켈란젤로의 분노를 샀습니다. 미켈란젤로는 그를 단테의 지옥편에 나오는 지옥의 심판관 미노스로 분장시켰습니다. 교황 바울로 삼 세는 이 체세나가 자기의 그림을 지워달라고 했을 적에 웃으면서 이 사람아, 내 권능이 지옥까지는 미치지 않네 하고 그의 청원을 거절하고 작품을 부수거나 지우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심판은 최근에 청결 작업을 통해 종교 재판 중에 다른 화가들에 의해 덧칠되어 가려지고 벗겨진 잘 보이지 않던 인물들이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미켈란젤로가 그런 인간상은 여전히 아름답지 못한 가련한 인간상으로 보이게 그렸습니다. 미켈란젤로는 건축가 브라만테가 미완성한 채 죽은 후 교황 바울 십 세가 맡긴 베드로 성당의 돔의 설계만 완성하고 천오백육십사 년에 로마에서 죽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가 사랑하던 비토리아 콜론나가 이십 년 전에 죽어서 절망하면서 그의 전 삶을 기독교 성당의 표본인 성 베드로 돔을 완성하려고 노력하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제 채널에 올린 미켈란젤로와 콜론나의 아쉬운 사랑의 이야기를 많이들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